오늘 낙망치 말아야 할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터버너클, 이제 성막, 장막이란 뜻입니다. 터버너클 회중교회가 미얀마에서 사역하는 아도니람 존슨 목사 부부를 선교사로 파송했습니다. 천팔백 년 경에 있었던 일입니다. 당시 미얀마에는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안 계셨어요. 그리고 이 아도니람 존슨 목사는 보스턴의 큰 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이 됐는데 그 자리도 사양하고 미얀마로 가서 이제 선교사로 사명을 감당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선교사로 파송돼서 사역하는데 십여 년의 세월이 지난데도 한 사람도 주님 앞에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미얀마는 불교 국가거든요. 제가 예전에 목회할 때 그 교회에서도 미얀마의 해외교회를 세웠는데 그 교회에 비등, 비행기를 타러 갈 때 비행기 일 등석에는 이제 제일 처음에 스님이 먼저 탈 수 있어요. 그래서 스님이 다 탈 때까지 다른 사람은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불교가 강한 나라이기도 합니다. 이제 그 나라에 이제 천팔백 년대 가서 이렇게 사역을 하니까 누가 교회로 나오겠습니까? 쉽지 않죠. 그래서 이제 영혼이 전도가 되지 않으니까 전도하면서 같이 미얀마 말을 배워서 기독교 교리를 번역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얼마 후에 한 사람이 찾아와서 교회 교리에 대해서 묻고 또 교회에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또 한 해가 지났습니다. 여전히 미얀마 선교는 공백 상태예요. 아무런 이 발전 가능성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존슨 목사는 이제 성경을 번역하기 시작합니다. 미얀마 말로 성경을 번역하기 시작해요. 근데 너무 몰두한 나머지 건강이 조금 나빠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년의 세월이 지나서 목나우라고 하는 사람이 교회로 나왔어요. 그리고 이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그런데 이 목나우라고 하는 사람에게 큰 시련이 왔는데 미얀마 왕이 그를 여러 가지 어려움을 주고 감옥에 투옥시켜버렸어요. 이 일로 아내와 아이들이 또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복음의 열매가 맺히려고 하니까 오히려 고난과 역경으로 이제 묻혀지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어렵게 사역을 하는 이 선교사 부부가 드디어 천팔백이십구 년 미국 선교본부에 먼동이 터오고 많은 무리들이 주께 돌아오고 있다라고 보고할 만큼 이제 하나님께서 영혼들을 계속 보내주시는 거예요.
한 명도 전도가 되지 않고 어려울 때 낙심하지 않고 낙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으니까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영혼들을 이제 교회로 보내주시고 열매를 맺게 하는 겁니다. 자, 천팔백오십 년 이제 이 아도니람 존슨 목사는 이제 그 땅에서 죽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백 년이 지난 후에 천구백오십 년에는 이 땅에 이십만 명이 넘는 미얀마의 그리스도인이 있는 거예요. 지금은 훨씬 더 많은 숫자가 미얀마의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산에서 그 지역에 교회를 하나 세웠는데 완전히 산골이에요. 근데 그 산골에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모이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이 미얀마 땅 곳곳에 다 이렇게 펼쳐 있는 걸 보고 참 감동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존슨 목사의 부부가 선교 초기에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귀한 열매를 맺게 하신 겁니다. 이렇게 주의 일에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과부와 재판관의 비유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자, 어느 도시에 과부가 살았습니다. 이 당시에 과부라고 하는 것은 거지와 동일한 취급을 받았어요. 남편이 경제력이 없고 또 혹시 아들이 없으면 이제 이 과부는 거지와 똑같은 취급을 당했습니다. 경제 활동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재산이 없는 이 과부는 거지와 같은 위치에서 살게 되죠. 하루 끼니 끼니 이어가는 게 어려울 정도로 불쌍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무슨 일인지 생활고에 시달리면서도 억울한 일이 있었는지 날마다 그 지역의 재판관을 찾아갑니다. 먹고 사는 것보다 더 급하고 억울한 사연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지역의 재판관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또 이익이 되는 일에만 재판했을 것은 뻔한 일이에요. 그래서 돈 없고 힘없는 이 과부의 억울한 사연을 들어줬을 리가 없습니다. 아예 만나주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과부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았어요. 삼 절에 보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원한을 풀어주소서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과부가 가진 게 뭘까요? 시간이죠. 남는 게 시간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계속 재판관을 찾아갑니다. 억울함으로 남아있는 이 악바리의 근성을 가지고 계속 찾아가는 거예요. 이 재판관은 불의한 사람인 걸 알고도 계속 이 과부가 끝까지 매달려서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그러자 재판관이 사 절 오 절에 이렇게 마음속으로 결정을 합니다. 얼마 동안 듣지 않다가 속으로 생각하되 이렇게 괴롭게 귀찮게 하니까 이제 들어줘야 되겠다라고 이 재판관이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이 불의한 재판관이 이 내용을 들고 풀어준다라는 의미로 이 말씀이 이제 맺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끈기 있게 매달리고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어준다라고 하는 이 내용으로만 이 본문을 끝나게 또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자세히 보면 이 내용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칠 절의 말씀이 반전이 있습니다. 자, 우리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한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아멘. 칠 절 처음에 나오는 이 단어는 하물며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 말이 뜻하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관이 아니고 우리는 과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불의한 재판관에 이 가난한 과부가 호소하고 간청하고 매달리면 그래도 들어주는데 하물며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자, 이 관점에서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아버지가 된다는 사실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마땅히 우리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당당하게 간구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주님으로 영접해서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권세가 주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신분은 지금 과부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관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다 아시고 우리가 과부처럼 억울한 상황이 있다면 하나님 다 아셔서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근데 팔 절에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믿음을 보시겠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 제목을 다 들어주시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믿음을 보시겠다는 거죠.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다.
자, 그래서 우리 기도 제목이 응답받으려면 이렇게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리는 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기도한 후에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의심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은 분명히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굳건히 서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단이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는 거예요. 자꾸 의심하게 만들어요. 아, 이 기도 제목은 내가 봐도 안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과연 응답하실까? 또 내가 나를 볼 때, 아, 내가 지금 무슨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으로 살 수 있는가? 지금 내 하루하루 생활한 것도 살아남기에 급급한데 내 위치, 내 환경, 내 상황을 자꾸 넘어지게 하고 부정적으로 보게 하고 그런 상황으로 사단이 자꾸 우리를 속이는 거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자녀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데 자꾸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믿음 없는 기도, 불신이고 의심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시고 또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내가 귀를 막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의심과 불신앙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의심하는 제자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더 크도다. 아멘. 이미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믿음이 진짜 믿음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수성결 가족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그러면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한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더 나와서 신앙생활 제대로 하려고 하면요, 어떻게 됩니까? 사단이 가만히 놔두지 않아요. 환경적으로 어려움을 두고, 또 육신적으로 어려움을 주고, 또 상황적으로 어려움을 주고, 자녀손들에게 어려움을 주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니까 사단이 역사하는 거예요. 이건 뭘 의미하죠? 내가 지금 제대로 믿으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사단도 역사하는구나. 이럴 때는요, 대적기도 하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명령하노니 내 환경 가운데 나를 힘들게 하는 사탄의 세력은 떠나갈 지어다. 대적기도 하는 거예요. 그럼 사단의 세력이 떠나가면서 나에게 믿음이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 속지 마십시오. 어렵고 힘들 때 이 존슨 부부 목사처럼 낙심하지 않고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구원받지 못한 죄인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벌레맛도 못한 죄인이 아니에요. 우리는 당당히 하나님의 자녀로 고백하며 십자가 은혜 가운데 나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과 맞바꾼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나는 주님 안에서 존귀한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이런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우리의 신분은 과부가 아니에요. 자, 우리가 누려야 되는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당당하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내 존재에 대해서 더 이상 자기 비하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를 하나님 안에서 귀하게 여기신 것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고 구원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조심할 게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또 그 권세로 기도해야 되는데 구하여도 기도하여도 받지 못하는 것은 정욕을 위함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내 육신의 정욕을 위해서 간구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셔야 되는데 내 욕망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내 욕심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내 기도 제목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단순히 내 욕심을 위한 것인지, 그리고 내 평안과 이익만을 위한 것인지 점검해 보는 것이에요. 만약에 내 욕심과 욕망을 통해서만 응답이 된다 그러면 우리는 솔로몬처럼 타락할 수도 있어요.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가 뭘 원하냐? 한 가지 주겠다. 그러니까 지혜를 달라고 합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기도 제목입니까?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동일하게 물질도 허락해 주시고 또 함께 하시는 은혜도 허락해 줬어요. 그래서 솔로몬의 나라 때는요, 얼마큼 번성했냐면 금이, 금과 은이 돌보다 흔했다라 그랬어요. 그만큼 강력한 나라가 됐어요. 근데 솔로몬이 어떻게 합니까? 타락하죠. 잘 되니까 자기가 똑똑하고 자기가 나라를 잘 다스려서 잘 된 것처럼 착각하기 시작합니다. 어쩌면 솔로몬의 이 영광은 들에 핀 꽃보다도 못하는 그런 영광일 수 있어요. 솔로몬은 타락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정욕을 위해서, 우리의 욕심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기도 제목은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을 통하여서, 응답을 통하여서 하나님 관계가 더 친밀해진 것, 주님은 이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내 욕심을 버리고 정직하고 순수하게 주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마치 어린아이가 어머니에게 나갈 때 어머니의 품이 따뜻하고 또 어머니 품이 안전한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죠. 주님을 순수하게 믿고 주님 품 안에 거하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여수성결 가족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지금 경험하고 계십니까? 십자가를 바라볼 때 주님의 사랑으로 감격하고 있습니까? 어제의 감격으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기도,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해바라기의 꽃과 같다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아침에 동쪽을 향해서 몸을 돌리는 해바라기는 어둠 속에서 찬란하게 떠오를 해를 기다린대요. 점심때가 되고 또 저녁 노을이 질 때까지 해바라기는 계속 해를 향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해가 지고 캄캄한 밤이 돼도 해바라기는 실망하지 않아요. 왜요? 내일 또 이 어둠이 지나고 해가 반드시 뜰 것을 굳게 믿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밤에는 다시 또 해바라기가 동쪽으로 몸을 움직이는 거예요. 해가 뜨는 것을 기다리기 위해서 그렇죠. 우리의 기도, 이것도 또한 해바라기 같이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고 우리의 마음과 믿음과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주위에서 또 우리가 기도하려고 하나님 제대로 믿으려고 할 때 흑암의 세력이 나를 넘어뜨리고 나를 속이고 또 고난과 역경이 와도 우리는 낙망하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만 믿고 신뢰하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두움은 잠시입니다. 언젠가 다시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함께 이 소망의 빛을 비출 그 은혜의 해가 떠오를 걸 기도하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칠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첫 번째 단어 하물며에 우리가 다시 집중하는 거예요. 주님은 불의한 재판관이 아니에요. 우리는 가난한 과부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내 아버지인 줄 믿습니다. 분명한 이 위치와 신앙 고백이 있을 때 우리 기도를 믿음으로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감격의 고백으로 살면 당당하게 주님 앞에 우리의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님은 언제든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설교 제목처럼 우리가 기도하며 낙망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인생을 마라톤으로 비유합니다. 마라톤을 하다 보면 숨이 이제 막 턱 밑까지 차올라서 숨이 안 쉬어질 때가 있어요. 근데 이때, 이때를 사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데드 포인트예요. 근데 이때를 극복하면 숨이 딱 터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힘과 숨과 체력이 주어지는 거예요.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렇게 찾아오는 사점이 있어요. 데드 포인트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고 자꾸 나에게 하나님 잘 믿으려고 하는데 절망적인 일이 오고 어려운 일이 오고 욥처럼 고난이 찾아오고 괴로움이 찾아오고 어, 지금 내가 가고 있는 게 맞는가? 이런 영적인 사점, 데드 포인트가 올 때가 있어요. 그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이 분명한 내 신앙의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것 이상의 최고의 것으로 예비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런 분이세요. 우리의 형편을 다 아시고 우리의 상황을 다 아시고 과거의 하나님, 현재 하나님, 미래까지 책임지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당당하게 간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최고의 것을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래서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wait, 하나님이 기다리라고 하는 기도 제목이 있어요. 하나님 이거 빨리 응답해 주세요. 우리의 조급함이 있잖아요. 하나님 이번 주에, 하나님 내일 이거 응답 받아야 됩니다. 이런 조급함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떨, 어떨 때는 하나님께서 wait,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는 그런 기도 제목이 있어요. 또 하나는 yes, 그래 내가 바로 응답할게. 어떤 기도 제목은요, 생각만 했는데 응답이 되는 거예요. 즉각적으로 응답하는 기도 응답의 은혜가 있죠. Yes. 마지막은 no입니다. No, 아니야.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도 응답입니다. 우리가 그 응답을 받으면 하나님께 솔로몬처럼 타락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제가 늘 우스갯소리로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 왜 저와 여러분에게 천억을 허락하지 않으실까요? 이거 가지고 좋은 차 타고 좋은 집에서 놀러 다니고 하나님 떠날까 봐 너무 배가 불러서 하나님 모른다고 하고, 또 우리를 굶어 죽게 하지 않으시잖아요. 너무 배가 고파서 하나님 모른다 부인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대로 적절하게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넘치게 받는 건 욕심 가지지 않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flowing 하는 거예요. 기부하고 flowing하고 섬기고 베푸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와 또 귀한 하나님의 복으로 우리와 함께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으신 하나님이지만 응답하실 때는 최고의 것으로 응답하신 하나님이에요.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할 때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좌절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과 맞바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고백으로 기도 끝까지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